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제 요아스의 뒤를 이어서 아마샤가 그의 왕위를 잇습니다. 요아스는 신하들의 반역으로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오늘 아마샤를 소개하는데 그의 어머니가 등장합니다. 1절이에요. 아마샤가 왕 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이름은 여호앗단입니다. 그 뜻은 여호와 하나님은 기쁨이다 라는 뜻이죠. 그리고 그녀의 출신은 예루살렘이라고 소개합니다. 이렇게 어머니를 소개하는 것은 단순히 어디 출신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유대 왕국이 어느 정도 신앙적으로 안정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자녀들의 신앙적인 책임은 여성들에게 있었습니다. 당시에 전쟁이 빈번한 시대에 남자들은 싸우다가 죽기에 일쑤였습니다. 남겨진 가족들은 과부와 아이들뿐인 가정이 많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을 돌보는 것이 성경에서 중요한 덕목으로 다루지 않습니까? 특별히 유대 왕가에 큰 위기로 다가왔던 것이 그 이스라엘 출신의 아달랴가 흔들어 놓았던 이 신앙적인 기반을 어느 정도 기반이 어느 정도 안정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 요아스의 아내들을 골라서 결혼시킨 사람이 누구입니까? 여호야다 제사장이었습니다. 그가 골랐던 믿음의 여인에게서 아마샤가 출생한 것이고 이제 유다 왕국의 신앙적인 기틀이 마련되었다는 내용을 기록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있어서 신앙적인 영향력을 주는 사람을 어머니로 보는 것이고, 나중에 어떤 사람을 유대 사람으로 받아주는 데 있어서 그 사람이 이방인 출신의 아버지에게서 났어도 그 어머니가 유대인 출신이라면 그를 유대인으로 받아주었다는 것이에요. 그만큼 신앙의 흐름을 좌우하는 데 있어서 어머니의 역할이 정말 중요했다는 것이죠. 여성들은 그렇게 믿음의 기반을 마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자, 오늘 아마샤는 3절에 보시니까 이렇게 기록됩니다. 그의 나라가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보통 젊은 피가 끓는 시기에 아버지의 복수를 생각한다면 당장이라도 달려가야겠지만 아마샤는 나라를 굳게 세우는 일을 먼저 합니다. 25세 나이에 왕이 되었으니 그것도 아버지가 암살이 되면서 자신이 이른 나이에 왕이 되었으니 아버지의 원수를 갚는 일을 먼저 생각하고 그들을 처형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왕으로서의 일을 먼저 합니다. 나라의 기틀을 먼저 다지는 것이지요. 감정적인 반응이 아니라 왕으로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처형할 때에도 그 원칙으로 삼았던 것은 감정이 아니라 말씀입니다. 4절이에요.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는 신명기에 기록된 말씀처럼 그들을 처형합니다. 보통 왕족의 역사 안에서 복수를 한다는 것은 3대를 멸한다거나 아니면 죽은 시신을 처형하는 부관참시, 구족까지 멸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의 역사를 보아서도 또 중국의 역사를 보아서도 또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복수하는 것이 흔한 것이에요. 하지만 성경은 철저히 그 사람의 죄는 그 사람에게서만 찾으라는 것이죠. 애꿎은 자녀들의 목숨을 앗아가 버리는 어떤 복수심에 대한 경계를 하는 것입니다. 나라의 정치가 공포와 과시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을 중심으로 이루어져 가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아마샤의 평가도 아버지 요아스와 비슷합니다. 신앙을 보이다가 타락한 모습이죠. 2절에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마샤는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사람들을 모으는데 그 숫자가 30만 명입니다. 이전에 여호사밧이 거느렸던 116만에 비한다면 턱없이 부족한 것이죠. 그래서 아마샤는 이스라엘에서 용병을 구합니다. 은 100달란트를 들여서 용사 10만 명을 데려옵니다. 엄청난 비용을 치르는 것이죠. 오늘날로 환산한다면 60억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큰 비용을 치르며 전쟁을 치르려고 하는데 브레이크가 걸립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허락하시지 않는 것이죠. 25장 7절로 9절이에요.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하지 아니하시나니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나이다 하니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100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하니라. 지금 모든 전쟁을 치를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신 것은 이스라엘의 손을 빌린다는 것이에요. 아마샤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하여 전쟁을 준비했습니다. 돈을 통해서 이스라엘 군인을 데려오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을 묻지 않았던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셔서 그들을 돌려보내라는 것입니다. 만약 전쟁을 치른다고 한다면 하나님을 믿고 나가라는 것이죠. 만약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능히 도우신다는 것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10만 대군을 동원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능히 패하게도 하신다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쉬운 결정은 아닙니다. 이미 100달란트의 비용을 치루었기 때문이죠. 그 병사들도 10만 명의 병사들도 이미 와 있는 상태입니다.
아마샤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면 손해가 따르는 것이죠. 체면도 구겨지는 것입니다. 그 비용이 날아가는 것이죠. 하지만 그 비용 이상으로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선지자의 이야기는 그 선지자의 체험 속에서 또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거 체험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허락하셨던 그 은혜 안에서 하나님은 결코 손해를 끼치지 않으시는 분이시죠. 그가 말하는 하나님은 손해가 아니라 더 많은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에는 어떤 희생이 필요합니다. 그 손해는 하나님의 보상에 비한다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가 잃어버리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든지 그의 은혜로 우리에게 풍족히 갚아주실 것입니다. 오늘 아마샤가 은 100달란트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으로 잃어버렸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손자 요담에게 그보다 큰 액수로 답하십니다. 역대하 27장 5절 6절이에요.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 해에 암몬 자손이 은 100달란트와 밀 10,000고르와 보리 10,000고르를 바쳤고 제2년과 제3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아마샤가 잃었던 그 액수의 돈이 그대로 들어오고 그 이상으로 밀 1만 고르와 보리 1만 고르가 들어오지 않습니까? 아니, 그 이전에 솔로몬에게 허락하셨던 은혜나 또 그의 아버지의 아버지 여호사밧에게 베푸셨던 은혜들을 기억한다면 이미 하나님께서는 풍성히 베푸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우리의 희생을 너무 아까워한다는 것이죠. 물론 아마샤가 그 결정을 내린다는 것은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서는 내리기 쉽지 않은 것이죠. 자신의 손해를 감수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고 손해를 보더라도 주님께 자신을 드리는 것이죠. 아무런 손해가 없을 것이다 라는 계산이 아니에요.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하나님께 나를 맡긴다. 당장의 손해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도 어떤 손해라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가운데 발생할 수 있습니다. 헌금을 드리는 것도 내가 믿지 않았다면 사용되지 않을 비용이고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시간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우리가 치르는 값비싼 희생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하시기 위해서 치르신 희생은 더욱 값비싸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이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값을 치르셨습니다. 그 생명을 치르신 대가로 우리가 생명을 얻었다는 것은 우리가 갚을 수 없는 은혜를 받았다는 것이죠. 선지자가 말하는 하나님께서 능히 많은 것을 주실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더욱 깨닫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치르는 어떤 대가가 있습니까? 주님을 믿는 것 때문에 감수하는 손해가 있는가요? 그것이 우리에게 전혀 손해가 되지 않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잃어버린 그 무엇도 잃지 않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이상으로 풍족히 갚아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능력과 사랑을 믿으며 그 안에서 우리가 치르는 어떤 희생이라도 주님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허락하신 은혜 안에서 우리의 희생과 헌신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아까워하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희생과 사랑에 비한다면 아무것도 아님을 또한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그 넘치는 사랑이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구원받게 하셨음을 또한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의 하루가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 때문에 치르는 어떤 희생을 아까워하지 않으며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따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이 주시는 충만한 복을 우리가 누리고 또한 이 땅에서 그 축복을 흘려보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